안녕하세요. 날마다 말씀과 함께 박예찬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세의 지도 아래 홍해 바다를 건넌 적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지도자 아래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을 따라가서 살아가는 삶을 원하십니다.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과 백성 사이의 거리는 이천 규빗이 되게 하라고 여호수아를 통하여 지시하셨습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멀리 떨어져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언약궤가 잘 보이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 행한다는 사실입니다. 삼 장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서 행한다는 표현입니다. 삼 절에서 사 절, 육 절, 팔 절, 십일 절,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계속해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서 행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먼저 있고 그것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의 거룩함을 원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크신 일을 보기 위해서는 자신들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 외에 다른 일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 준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다른 어떤 전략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과 구별되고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단강을 건너가는 사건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단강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물로 들어섰을 때 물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눈에 기적이 보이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의 발을 내딛게 하셨습니다. 두려워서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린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지도력을 온 백성들 앞에서 확증시키시고 또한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쫓아내 주실 것이라는 미래를 보장해 주십니다. 삼 장 십 절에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헷, 히위, 브리스, 기르가스, 아모리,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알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계속해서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 물은 아담읍 변방에 쌓여 흐르지 않고 멈추어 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널 때까지 요단강 가운데 마른 땅에 서 있었어야 합니다. 삼 장 십칠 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것은 앞선 자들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직장에서 리더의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삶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상식과 내 경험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뒷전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거룩하고 성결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계획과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기도하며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성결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내 생각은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길 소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